구독해. <laughs> 구독해라. 누르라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오늘 제가 이제 레고에 입문을 했습니다. 돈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스포츠 레고. 돈은 없지만 저희 시청자 중에 한 명인 데스카페님이 보내준 조그만 레고부터 해볼 거예요. 지금 이게 76010, 네, 배트맨도 나오고 그 다음에 슈퍼히어로즈, 네, 한번 열어가지고 이걸 조립하는 거를 해볼 겁니다. 네. 박스를 뜯었어요. 네. 이게 봉지가, 네, 이렇게 작은 부품까지 세 봉지가 나오고, 세 봉지. 그 다음에 여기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 네. 이 설명서 보면서 배트맨 만드는 것부터. 자, 제가 한번 이 조그만 거니까 얼마 시간은 안 걸릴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이제 조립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네, 완성품까지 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고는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봉다리에 나온 거를 다 이제 풀어야 돼. 원래는 분류 작업도 막 하는데 저는 초보예요, 초보. 예, 살면서 레고를 한 3번밖에 안 해봤어. 우리 또 아는 형 중에 레고에 미친 형이 있어가지고, 아씨, 이 형이 자꾸 뿜뿜 나가지고 한 2년 동안 그냥, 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여자친구가, 오빠 좀 갖고 싶은 것 좀 하면서 하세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이제 도전을 해봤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요거 배트맨부터, 배트맨, 네, 설명서 보면서 쉽게 할 수 있어요. 이게 5살부터 12살이 갖고 노는 건데 제 나이가 이제 31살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배트맨이 몸통이 있어. 몸통. 자, 몸통에다가 머리통. 자, 여기다가 손이 커가지고 미세 컨트롤이 힘들어. 네. 자, 다리를 이렇게 붙여줘요. 네, 다리 붙였고, 그 다음에 여기 뚜껑은 있는데, 머리통. 네. 머리통이 있기 전에 이 블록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 가지고요. 얘는 아니야. 요거네, 요거 넣고 여기 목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주고, 그 다음에 머리통.
얘 아니야, 얘. 얘 아니야. 예. 얘 아니고, 여기 있네요. 머리통. 머리를 이렇게 싹 껴줍니다. 머리를 껴주고 배트맨 머리통 쫙 꼈더니 보이시죠? 네, 배트맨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배트맨, 이거는 지금 스노쿨러가 달려있고 오리발도 있네요. 오리발을 밑에다가 오리발 부품이 하나, 자, 오리발 돼가지고 오리발이 완성됐어. 네. 그 다음에 또 사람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좀 희한하게 생겼네. 남은 봉다리는 요 박스에다가 넣어두면 된다. 들어오세요. 네. 김효근 씨, 레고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 어릴 때.
어릴 때요.
어릴 때 친구 집 가서 맨날 레고 사람 한 개씩 훔쳐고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사람만 몇백 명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 제 절친 그 해적선이죠, 해적선. 해적선을 통째로 훔치기에는 좀 양심의 가책이 크니까 그런 거, 그렇죠.
후크선도 이런 거 한 개씩. 그,
선장 하나 뿌려가지고 집에서 소심하게 갖고 놀다가 또 양심의 가책 때문에 한 다음 날쯤 가가지고 그 원위치 시켜놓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레고를 절대 사주지 않았습니다.
음. 아, 진짜?
빠가 된다고. 책을 사, 그냥 책을 봐라.
어, 난 레고 엄청 많았는데, 어릴 때. 엄청 많았는데, 사람 욕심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거 하나 다 완성했습니다. 네. 오늘 만들 거는 이제 배트맨이 이 뭐 타고 다니는데,
아, 이거 배트맨이구나.
네. 이제 요 무슨 이 뭐 이 타고 다니는 거 배트맨이 요걸 만들 거예요. 예, 노랑색 2 곱하기 4, 2 곱하기 4에다가 요거 제가 몇 분 걸릴까요, 이게? 좀 이따가 이제 요렇게 이러면은 배트맨이 수상정을 타고 있는 요게 완성이 됐다 이거죠. 자, 완성됐다고. 이야, 금방 만들었네요. 만드는데 걸린 시간은 한 5분? 6, 7분? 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거를 이 박스에 요거. 예, 오른쪽 노란색 초코보 같이 생긴 놈. 네. 한번 요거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연말 파티 하려면 장소 대관이.
거기 가지 말라 했어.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려면 좋은데?
아, 내가 할 거임.
아, 너 못하잖아. 머리 나빠가지고.
아, 파티는
진짜 가지 말라 했어요.
이게 손인가?
이게 좀 구질한 거죠.
아니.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예.
이해 못해요.
저도 부모님이 절대 사주질 않아서 어렸을 때 한이 맺혀서 몇 개 샀어요 이번에.
저도 그렇습니다.
거기 아니잖아.
여기 맞거든?
맞아.
일단 긁으면서 형이 생일 케이크
네네.
나댐.
하나 사고.
나댐.
네네.
나댐.
나댐.
진짜 손이 작아서 더 유리하겠다. 아, 힘들어 근데 조그만 건.
아, 이거
아, 맞다. 근데
어?
빼먹었잖아.
이 주변에 빵집이 안 보이더라고.
뭐를?
둘이 잘 어울리네요.
아, 어디 있었지? 아, 근데 저기까지
네,
예.
나가서.
좋고요.
예.
그것도 거기까지 가야 돼요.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